이백억 달러 청산이라는 역사상 가장 큰 폭락이 발생한 이후 주말부터 다시 슬금슬금 반등하고 있는 비트코인. 알트코인은 회복도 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코인 투자자들은 불안감만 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 반등이 시즌 종료를 알리는 dead cat bounce일지 아니면 상승 전 마지막 조정 후 반등일지 오늘 이 영상에서 속 시원하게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집중 분석입니다. 시월 십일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하면서 이십사 시간 동안 약 이백억 달러 상당의 롱 숏 포지션이 청산되었습니다. 이는 달러 기준으로 암호화폐 역사상 최대 규모의 청산 사태로 기록됐죠. 하반기 최대 이슈인 시월 말 에이펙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과 중국 간의 이 차 관세 전쟁이 격화되면서 급락을 한 건데요. 다행히 월요일 오전부터 비트코인은 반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번 반등이 단기적인 가짜 반등인지 아니면 전통적으로 상승세가 이어지는 업터보 상승장의 시작일지는 on-chain 데이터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통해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변동성이 매우 크고 불안정한 시장 상황에서도 꾸준한 수익을 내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시장을 떠나거나 포기할 때 시그널룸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은 이런 험난한 변동 시장 속에도 안정적인 수익을 이어가고 있죠. 시그널룸에서는 최상위 트레이더 분들이 종목과 관점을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손쉽게 트레이딩을 통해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습니다. 보다 더 자세한 시장 분석은 시그널룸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on-chain 데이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이번 주 시장은 강한 흔들림을 겪었습니다. 특히나 이번 급락은 청산 규모상 루나 사건과 팬데믹 그리고 에프티엑스 사태보다 더 큰 청산 규모로 crypto 시장에서 다시금 역사적인 폭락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시장을 냉정히 살펴보면 지금의 조정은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레버리지 해소를 동반한 구조적 조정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이번 조정은 오히려 중기 상승 흐름에 정비하는 구간에 가깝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볼게요. 비트코인 dominance는 현재 약 오십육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다시 상승세로 돌아섰죠. 이는 단기 불확실성이 커지자 투자자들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비트코인으로 자금을 옮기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역사적으로 dominance가 급등하는 시점은 시장 조정의 마무리 단계에서 자주 나타났죠. 지금은 공포가 극대화된 상황이지만 그만큼 알트코인 회복의 여력도 커지고 있는 국면이라 할 수 있겠네요. 지난 조정장에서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완만한 하락을 보였죠. 하지만 알트코인은 하루 만에 평균 이십 퍼센트까지 급락을 했습니다. 이는 최근 몇 년 동안 보기 힘든 낙폭으로 단기 과열 포지션이 한꺼번에 청산된 결과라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알트코인이 급격히 눌리는 구간은 상승 구간 중에 이따금씩 발생하는 시장의 과열을 급격하게 식혀가는 과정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번 조정으로 인해 알트코인 펀딩비는 마이너스 영 점 사까지 떨어졌고요. 이십이 년도 약세장 수준까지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하루 만에 영을 회복하면서 패닉 셀이 어느 정도 빠르게 진정되고 있는 모습이죠. 펀딩비가 마이너스라는 거는 시장의 숏 포지션이 과도하게 몰렸다는 뜻이고요. 이 구간이 해소된 뒤에는 급반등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을 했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며칠 전 패닉 셀로 인해 시장은 어느 정도 균형이 회복됐고요. 이제부턴 반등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이번 하락에서 미결제 약정은 하루 만에 약 천억 달러 감소를 했습니다. 이는 역대 최대 규모의 감소폭으로 과도하게 쌓여있던 레버리지가 완전히 정리된 구간입니다. 보통 이런 대규모 청산이 일어난 직후에는 단기 저점이 형성되고 시장이 안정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도 청산 데이터를 보시면 이번 하락은 역대급으로 가장 큰 규모의 청산 이벤트였죠. 쉽게 말해서 단기 고레버리지 참여자들은 시장을 떠났고요. 남은 시장 참여자는 비교적 강한 보유 의지를 가진 장기 투자자라는 의미겠죠. 한편 장기 보유자는 지난 삼십 일 동안 이십사만 개의 비트코인을 매도했습니다. 이는 올해 일월 이후 가장 큰 규모이지만 상승장 중반에 나타나는 일반적인 순환 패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청산에서 단기 투자자들은 장기 보유자들한테 물량을 넘겨줬다라고 볼 수 있겠죠. 흥미롭게도 이번 하락 전부터 선물 시장에서는 경고 신호가 포착이 됐었죠. 대표적인 탈중앙화 선물 거래소인 하이퍼리퀴드에서 활동하는 대형 트레이더들의 포지션을 보면 시월 육일부터 순숏 포지션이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이는 시장이 과열된 이후 이미 일부 트레이더들이 미리 조정을 대비하고 있었다는 의미이고 실제 가격 하락과 정확히 맞물렸죠. 결국 이번 급락은 우연이 아니라 포지션 구조상 예견된 흐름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시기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로 흔들렸죠. 하지만 비트코인은 이번 하락 이후 기관들의 유입세가 더 늘어났습니다. 즉 외부 악재 속에서도 on-chain 유입은 유지되고 있다는 점이 매우 긍정적인 신호인데요. 무엇보다 이더리움에 주목할 점은 기관 매수입니다. 시장이 급락한 직후에 비트마인은 약 사억 칠천구백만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을 매수했습니다. 폭락이 발생했던 동시간대 코인베이스 프로에서는 미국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역대급 규모로 매수를 했죠. 기관 투자자들은 일반적으로 패닉 구간을 매수 기회로 인식합니다. 즉 개인 투자자가 공포에 팔 때 기관들은 오히려 저점에 담고 있다는 의미겠죠. 이 말은 즉슨 여전히 시장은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조정은 상승 추세가 무너진 것이 아니라 과열을 해소하면서 상승을 재정비하는 구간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역대급 청산을 보여준 급락이었지만 비트코인은 지난 청산 이벤트에 비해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on-chain 데이터는 다시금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방향으로 전환되었다는 점에서 단기 반등 가능성을 열어두고 시장을 바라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난주 토요일 트럼프의 대중국 관세 발언으로 비트코인은 십오 퍼센트가 넘는 패닉 셀이 나왔죠. 이런 거시경제적 충격이 기술적 분석을 모두 깨버리는 건 그리 드문 일이 아닙니다. 미리 생각해둔 플랜으로 대응만 잘한다면 손실을 크게 볼 일도 없겠죠. 먼저 지금 당장은 급락 이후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시기에 가장 많이들 하시는 질문이 이게 dead cat bounce인지 진짜 추세 전환인지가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가격이 한 방향으로만 빠르게 진행한 구간이 보이시죠? 이걸 공정가치 격차, fair value gap이라고 하는데요. Fair value gap은 지금처럼 강한 추세가 연속적으로 발생하면서 가격이 머물지 못한 자리에서 발생을 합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는 가격이 이 갭을 메우러 돌아오려는 성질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활용한 매매법이 존재합니다. 지금 이렇게 세 개의 연속된 캔들의 사이에 있는 구간을 에프브이지라고 명시하는데 가격이 이 구간에 돌아오면 숏을 잡는 것이 정석적인 트레이딩 방법에 해당됩니다. 물론 이 구간을 뚫고 계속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이 에프브이지의 신뢰도를 올릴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시그널 룸에서 더욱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결론은 단기적으로 십이만 달러 부근까지 갭을 메우면서 회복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추세로도 아직 상승 추세선을 벗어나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큰 패닉 셀이 있었음에도 여전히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고 봐야겠죠. 따라서 숏보다는 반등 가능성을 높게 보고 트레이딩에 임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 십만 달러를 깨고 또 저점을 갱신한다면 장기 상승 추세선을 깨고 또 아래로 패닉 셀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손절가는 반드시 설정을 해놓고 이 부분 유의해서 트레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패닉 셀 이후 당장은 dead cat bounce로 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하락으로 발생했던 갭을 메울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이대로 회복 탄력을 받으면서 십이만 달러를 넘어설지 아니면 에프브이지 저항을 받으면서 단기 회복 후에 다시 조정세로 돌아설지가 관건이겠네요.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역추세에 해당하는 숏 포지션을 잡으실 때는 항상 보수적으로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며칠 전 대규모 포지션 청산이 발생했고 지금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반등 중에 있습니다. 변화무쌍한 변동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분석만이 답입니다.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자세한 시황 및 분석은 시그널룸에서 수시로 업데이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그널룸은 트레이딩 교육 기관입니다. 기술적 분석, 그리고 차트, 그리고 on-chain 데이터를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도 입장이 가능합니다. 전 세계 모든 유료 자료들을 해석하기 쉽게끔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망설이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은 이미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